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.
아, 오늘 그 첫 프로 데뷔전 삼 등 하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?
예. 데뷔전이 <laughs> 아니고 제가 작년에 데뷔를 했어요.
예. 아, 작년에 나오셨어요?
작년에 나왔는데 어, 쥐도새도 모르게 그 외국 선수들 이 테리가 나왔었어요.
예. 아, 그러셨어요. 아, 라이언 테리요?
네, 테리랑 뭐 아시아그랑프리 나오는 그 외국 멤버들이 있는데 거기 밀려가지고 이제 거의 꼴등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데뷔를 한지 모르고 사실만 얘기해야 되니까 오늘 이번에가 두 번째예요.
작년에, 작년 아시아 그랑프리로 나오신 거예요?
예예.
죄송합니다.
아니, <laughs> 괜찮습니다.
아, 그, <laughs> 작년이면은 라이언 테리가 우승한, 예, 그러면 선수할 때부터 꿈이 IFBB 프로랑 올림피아에서 꼭 필요한 시합만 나온다고 들었거든요.
테리가 예. 예. 제가 아시아그랑프리 첫 회부터, 그러니까 그때는 아마추어였고 프로 qualify 대회가 아니었어요. 그때부터 계속 나왔어요. 외국 엔피씨 시합도 미국의 뭐 텍사스의 피리스 클래식이나 이런 시합도 어차피 그때 외국인이 프로카드를 못 받았거든요. 지금은 가능한데 그때도 나갔었고 어쨌든 이쪽에 꿈이 있어서 계속 이쪽으로 도전을 했습니다.
그러면 앞으로 시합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?
올해는 어차피 끝났고요. 내년에는 제가 이제 상반기 체질이 아니라서 <laughs> 하반기에 다시 나올까 생각 중입니다.
그럼, 그럼 아마 내년 하반기에도 에이지피에이랑 출전하시겠네요?
예, 하반기에 에이지피 포함해서 동남아 쪽 대회 만약에 프로 대회가 있으면 나올 생각입니다. 예.
좋은 모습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 많은 무대 뵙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 예, 감사합니다.
그럼 응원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만 해주시겠어요?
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노출이 안 되고 유튜브나 이런 걸 안 해가지고 그렇긴 한데 선수로서 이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